안녕하세요, 투마입니다. 징스 피라밍크스 해법입니다. 역시 메퍼츠에서 나온 큐브고요. 일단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징스 피라밍크스도 조각이 몇 개 없어서 생각보다 매우 간단한 큐브입니다. 자, 일 단계는 코너를 한쪽 면에 모읍니다. 자, 여기가 노란색이 없죠. 노란색이 없는 코너 반대편 면이 노란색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노란, 노란색 코너를 모두 맞춥니다. 그리고 마지막 코너를 돌리면 모든 면의 코너가 맞게 됩니다. 지금 우연히 센터까지 지금 맞게 되었는데요. 어, 센터는 엣지를 맞추는 단계에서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노란색, 어, 노란색, 파란색 조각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쓰리 사이클 공식을 이용하면 되죠. 첫 번째 조각을 두 번째 자리로, 두 번째 조각을 세 번째 자리로, 세 번째 조각을 첫 번째 자리로. Up, up, down, down. 자, 센터가 흐트러졌는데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센터는 제일 마지막에 해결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노란색, 빨간색을, 빨간색 엣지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있네요. 그러면 자, 이 조각, 이 조각, 이 조각을 바꾸면 빨간색, 노란색이 엣지가 뒤집힙니다. 따라서 이렇게 바꾸면 안 되고요. 따라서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꾸면 안 되니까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자, 색깔이 맞죠? 자, 세 조각을 바꾸는 방법은 역시 쓰리 사이클.
자, 네 번 돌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 어, 노란색, 녹색 한 면을 먼저 맞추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놓고 이 층에 있는 엣지를 맞춥니다. 이렇게 엣지를 맞춥니다. 세 개를. 그러면 이제 빨강, 파랑이 와야 되는데 빨강, 파랑이 반대편에 있군요. 자, 넣고자 하는 조각이 바로 옆에 이웃하면 안 되고 사실은 맞은편 일 층 제일 뒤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이 상황이 맞는 상황입니다. 그럼 얘를 이렇게 쓰리 사이클을 이용해서 이 조각을 여기에 집어넣습니다. 첫 번째 조각이 두 번째 자리로, 두 번째 조각이 세 번째 자리로, 세 번째 조각이 첫 번째 자리로 가면 됩니다. 그러면 역시 쓰리 사이클 공식 이렇게 돌리면 이 층에 있는 엣지가 모두 맞춰지게 됩니다. 굉장히 피라밍크스랑 비슷합니다. 해법이. 자, 이제 마지막은 녹색 엣지 세 개를 모두 맞추시면 되는데, 현재 한 조각은 맞고 두 조각이 제자리에서 뒤집혀 있죠. 자, 이런 경우는 일단 쓰리 사이클을 한번 아무 쪽에서 한번 시행을 합니다. Up, up, down, down. 이렇게 하면 어, 세 조각이 백이십 도씩 뒤바뀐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상황은 어떻게 하느냐? 녹색이 모두 맞았죠. 육면이 모두 맞은 경우입니다. 그럼 얘를 이 조각으로 옮기면 안 되고 이 조각을 녹색, 노란색 조각을 백이십 도로 한 번, 백이십 도로 한 번, 두 번 옮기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 조각이 회전을 두 번 해야 됩니다. 그럼 왼, 오른쪽부터 up, up, down, down 하면 노란색, 녹색이 여기로 갔죠. 다음에 다시 얘를 이쪽으로 옮기면 됩니다. 그럼 살짝 백이십 도 회전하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up, up, down, down 회전하시면 모든 코너와 엣지가 맞게 됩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센터 네 개를 맞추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센터를 보시면 이 두 조각이 바뀌어야 되고 요 두 조각이 바뀌어야 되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놓고 공식을 어, 아까 쓰리 사이클 공식을 세 번 up, up, down, down을 세 번, 열두 번 회전하면 됩니다. Up, up, down, down, up, up, down, down. 마지막 up, up, down, down 하시면 큐브를 모두 완성할 수 있습니다.